밥을 함께 먹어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다. 그리고 함께 밥을 나누는 사람이 곧 내 인생의 거울이다. 다산 정약용의 명언에서 배우는 삶의 본질. 밥상머리 인성에서 실학의 지혜까지. 오늘 조선 최고의 사상가를 다시 부르다. 어느 날 문득 우리는 삶의 속도에 치여 문득 멈춰서게 됩니다. 수많은 일들과 사람들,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고민하고 가끔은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삶의 중심을 잡아줄 기준, 혼란을 잠재워줄 단단한 말, 그리고 지금 이 방향이 맞는지를 알려줄 나침반 말입니다. 바로 그럴 때 떠오르는 이름, 다산 정약용입니다. 그는 조선 후기의 격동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양반가 출신으로 젊은 시절에는 화려한 관직 생활을 했고 한때는 임금의 두터운 신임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탄압 속에서 억울하게 유배를 당하며 무려 십팔 년이라는 세월을 가족과 떨어져 첩첩 산골에서 외롭게 보냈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그가 택한 길은 글쓰기와 사유 그리고 사람에 대한 깊은 통찰이었습니다. 그는 책상 앞에 앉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사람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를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그 질문들 속에서 나온 말들, 그가 아들들에게 남긴 편지들, 벗에게 보낸 단정한 문장 하나하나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생생한 울림이 됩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 많은 이들이 흥미롭게 받아들이는 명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는 함께 밥을 먹어보면 알 수 있다. 이 말이 왜 그토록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정약용은 밥상에서 인성을 보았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이 영상에서 차근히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함께 다산 정약용의 주옥 같은 명언들을 따라 지혜와 성찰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 마음을 바르게 하면 말이 바르고, 말이 바르면 행동도 바르다. 이 짧고 명확한 한 문장에 정약용의 삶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는 삶의 근원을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이 이끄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다산은 조선이라는 봉건적 체제 안에서도 유교의 형식주의를 비판하고 실용적 윤리를 강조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책을 읽는 것보다 그 책을 읽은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가 유배를 당하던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정치적 음모와 권력의 다툼 속에서 그는 하루아침에 벼슬을 빼앗기고 자식들과 부모, 친구들과도 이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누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먼저 돌아보며 그 속에서 배움과 지혜를 찾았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 바른 마음은 세상을 바꾸는 가장 단단한 뿌리다. 다산은 마음이란 외부 환경에 따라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보았습니다. 정치는 부패하고 세상은 어지러워도 자기 마음 하나만큼은 흔들림 없이 바르게 가져야 그게 참된 학자의 자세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시끄럽고 감정이 휘몰아칠 때 우리는 쉽게 실수하고 후회합니다. 그럴수록 다산의 말이 우리에게 다시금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있는가? 진정한 리더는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며 진정한 어른은 내면의 평화를 지켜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식사에서 인격이 드러난다. 함께 밥을 먹어보라. 밥을 같이 먹어보면 그 사람의 성품을 알 수 있다. 이 말은 참으로 간단하지만 실로 깊은 관찰에서 나왔습니다. 다산은 말합니다. 사람은 말로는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고 외모나 행동으로는 거짓을 숨길 수 있다. 하지만 식사는 다르다고요. 왜냐하면 식사는 본능에 가까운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식탁 앞에서는 누구나 어느 정도 본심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음식 앞에서 조급한 사람, 먼저 먹으려는 사람, 상대의 몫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공적인 자리에서도 배려가 부족하고 이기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다산은 보았습니다.
실제로 그는 벼슬길에 있을 때 신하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그들의 태도, 젓가락을 드는 순서, 말투, 먹는 속도까지 조용히 관찰하며 그 사람의 깊이를 짐작했다고 합니다. 정약용은 자식들에게도 이렇게 가르칩니다. 남과 밥을 나눌 때 먼저 먹는 자와 조용히 나누는 자를 보거라. 그 자리에서 이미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알 수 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회식 문화, 가족 식사 자리, 연인과의 식사에서도 유효합니다. 함께 밥을 먹을 때 상대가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하는가? 자신의 욕심보다 조화를 우선하는가? 식사를 나누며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는가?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다산은 결국 예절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없이 건네는 음식은 형식에 불과하고 조용히 배려하는 행동 하나는 진심을 담은 인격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식사를 할 때 그 자리를 어떻게 만들고 어떤 마음으로 임하는가. 그것은 결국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장면이 됩니다. 말은 인격의 그림자. 말조심은 곧 마음조심. 혀는 몸을 해치는 칼이여, 입은 재앙의 문이다. 정약용이 가장 아끼고 경계한 것은 바로 말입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끊임없이 아들들에게 편지를 쓰며 말을 조심하라, 입을 가벼이 하지 마라고 수없이 당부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직접 겪은 정치적 박해도 결국 말에서 비롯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오해를 낳는 말, 분란을 일으키는 말, 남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말이 얼마나 큰 화를 불러오는지를 그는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산은 말이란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말을 잘못한다는 것은 곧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다는 증거라고 보았습니다. 말이란 마음이 밖으로 나오는 문이다. 문을 열기 전에 그 안을 먼저 살펴야 한다. 그는 또 말합니다. 말을 하기 전에 반드시 세 가지를 묻고 나서 입을 열라. 진실인가? 유익한가? 지금 말할 필요가 있는가? 이 세 가지는 지금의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쓰기 전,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자문해야 할 말의 삼 대 원칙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말을 내뱉고 그 말이 남긴 파장에 대해서는 무심해집니다.
그러나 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남의 기억 속에, 글 속에, 상처 속에 오래 남아 때로는 관계를 끊기도 하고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다산은 말하는 것보다 침묵하는 법, 그리고 침묵 뒤에 나오는 한마디의 무게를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가벼운 입은 가벼운 인격을 만든다. 이 말은 이백 년 전보다 지금 시대에 더욱 절실하게 다가오는 명언입니다. 배움이란 결국 사람됨을 위한 것이다. 배움이란 지식을 쌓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넓히는 일이다. 정약용은 평생을 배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추구한 배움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스펙이나 학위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지식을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책을 수백 권 썼습니다. 경세유표, 목민심서, 흠흠신서 같은 책들은 단지 학문적인 글이 아니라 현장에서 백성을 돌보는데 반드시 갖추어야 할 실천 지침이었습니다. 그의 유배 생활 동안 가장 꾸준히 했던 일은 자식들에게 책을 보내고 편지를 통해 공부의 길을 알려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지식만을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식보다도 인간의 도리, 공감과 정의, 성실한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공부란 글을 잘 쓰게 하려는 것도 아니요, 말솜씨를 키우기 위한 것도 아니다. 다만 올바르게 살기 위해 배우는 것이다. 그의 철학은 인격 중심의 교육, 실천적 학문에 기초합니다. 그는 진정한 학문은 백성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어야 하며 억울한 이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쓴 편지에 이렇게 씁니다. 배운 것이 많으면 교만해지기 쉽다. 배움이 진짜 내 것이 되려면 먼저 겸손해라. 겸손이 없는 배움은 독이 된다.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많은 지식을 쌓는 데만 몰두하고 있을까요? 정약용의 이 말은 지식이 아니라 사람다운 배움이 진짜 배움이라는 것을 다시금 되새기게 합니다.
친구를 선택할 때는 따뜻함과 의리를 동시에 보라. 의리 없는 정은 거짓이고 정 없는 의리는 차갑다. 다산은 벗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에게 있어 친구란 단순히 놀거나 말동무가 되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벗은 사람의 거울이요, 마음의 쉼터요, 인생의 동반자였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사람들과 교류했고 학문적 토론과 신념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권력 다툼 속에서 벼슬을 잃고 유배를 당하자 많은 사람들이 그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를 잊지 않고 편지를 보내며 안부를 묻고 조용히 책을 보내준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함께 웃을 벗은 많지만 함께 울어줄 벗은 드물다. 진짜 벗은 내 힘이 빠졌을 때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말로 위로하기보다 같이 있어주는 그 존재 자체가 위안이 되는 사람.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몇몇 친구들에게만 편지를 자주 보냈고 그 답장이 올 때마다 삶의 위로를 얻었습니다. 또한 그는 아들에게도 조언합니다. 벗을 사귈 때는 재산이나 지식, 지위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보아라. 어려운 때에 등을 돌리는 자는 평소에도 진심이 없다. 오늘날 에스엔에스 친구는 많지만 정말 전화 한 통 할 수 있는 친구는 몇 명인가요? 정약용은 말합니다. 벗은 많을 필요 없다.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나를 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복이다. 부모됨의 길, 교육은 말이 아니라 본이다. 말로 가르치려 하지 말고 먼저 삶으로 보여주어라. 정약용이 자식 교육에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훈계가 아니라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편지를 자식들에게 남겼지만 그 편지의 핵심은 언제나 내가 먼저 바르게 살겠다 는 다짐이었습니다. 다산은 여섯 자녀를 두었고 그중 셋은 일찍 잃었습니다. 가난과 유배의 삶 속에서 그는 자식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 환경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손수 책을 만들어 자식들에게 보내고 편지로 학문의 길과 삶의 태도를 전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이렇게 씁니다. 나는 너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다만 사람답게 살기를 바랄 뿐이다. 정약용은 자식의 성공보다 그 아이가 바르게 살기를 바랐습니다. 그것이 진짜 부모의 마음이라고 여겼습니다. 또한 그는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아이를 혼낼 때는 먼저 내 잘못을 생각하라. 아이는 거울과 같아. 부모가 바르지 않으면 아이도 바르지 않다. 오늘날 우리가 자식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그는 말로 하는 훈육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이 더 큰 교육이 된다고 믿었습니다. 권력은 유한하나 품성은 끝이 없다. 높은 자리에 오르려 하지 말고 깊은 사람이 되라. 정약용은 수차례 벼슬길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화려한 출세가도보다는 끊임없는 유배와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관직을 잃은 것을 불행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단련하고 사람의 도리를 깊이 깨닫고 그 깨달음을 글로 남기며 후세에 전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벼슬은 나를 빛나게 하지 않는다. 내가 바르면 자리도 바르고 내가 어그러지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앉아도 부끄러울 뿐이다. 현대 사회는 성공과 권력을 너무 쉽게 추구합니다. 그러나 다산은 깊은 사람, 즉 겸손하고 도리에 맞고 자기 신념을 지키는 사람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백성을 위해 법률서를 집필했고 청렴한 관리가 되기 위한 기준을 정리해 남겼습니다. 그 모든 행위는 권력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르게 만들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지도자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입니다. 작은 일에서 큰 뜻을 찾다. 일상의 철학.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다하면 그것이 곧 도다. 정약용은 위대한 철학자였지만 그가 남긴 명언은 놀랍게도 일상 속 사소한 일들에서 탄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옷을 지을 때, 벼를 심을 때, 아이들을 목욕시킬 때조차 그 속에서 도리와 원칙, 사랑과 배려를 찾아냈습니다.
밥을 짓는 일도 손톱을 깎는 일도 마음을 다하면 모두가 수행이다. 그는 유배지에서 지게를 지고 직접 농사를 지었고 그 속에서 백성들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찮은 일을 대충하는 자는 큰일 앞에서도 대충하게 된다. 작은 일을 대하는 자세에서 그 사람의 진심과 성실함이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현대의 우리는 늘 큰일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격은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일 속에서 다듬어집니다. 지금 우리에게 다산이 필요한 이유. 정약용은 자신의 삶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벼슬에서 물러나고 외로운 섬 같은 유배지에서 자신의 내면을 닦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가 남긴 글들은 단지 옛 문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다시 길을 묻는 질문이자 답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은 밥을 먹고 살지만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 그래서 그는 밥상머리 예절을 통해 인격을 보았고 말의 무게를 통해 내면을 가늠했으며 배움의 진정한 목적은 사람답게 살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다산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다스리고 있는가? 당신의 말은 누군가를 다치게 하진 않았는가? 당신이 함께 밥을 먹는 사람들은 당신을 믿고 따를 수 있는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다산의 제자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반복해서 듣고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한다면 당신의 삶은 보다 아름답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